네, 오십칠 번 유영옥 선수입니다. 네, 오십팔 번 박서연 선수입니다. 네, 다음은 마이너스 백육십이 센티미터 선수입니다. 오십구 번 항보연 선수입니다. 네, 육십 번 강민승 선수입니다.
심사 보겠습니다. 선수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한 손에 항상 손을 얹으세요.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front. 네, 여자 비키니 마이너스 백오십팔 센티미터 일입니다. 자, 손핏의 유영옥. 자, 이는 제일 회 성남시의회의장배 보디빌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에 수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자 비키니 마이너스 백육십이 센티미터 이입니다. 제이바디짐의 황보연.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품 받으시고, 네, 다음 강민승 선수 단상 앞으로. 네, 일 위입니다. 스피나 앤 피 필라테스의 강민승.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육십이 번 최은서 선수입니다. 네, 육십삼 번 최도연 선수입니다. 네, 육십사 번 김성임 선수입니다.
육십사 번 화이팅! 육십사 번 이쁘다! 육십사 번 이쁘다!
선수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front.
육십사 번!
네, 포즈가 네, 삼 위입니다. 월드에스의 최도연, 이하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은영 선수 단상 앞으로. 이 위입니다. 한화 에어로스 스페이스 김은영, 이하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최은서 선수 준비하세요. 일 위입니다. 팀비식스의 최은서, 이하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플러스 백육십오 센티미터 시상에는 김포시 보디빌딩협회 임효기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육십육 번 임정민 선수입니다. 네, 육십칠 번 서은솔 선수입니다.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front. 여자 비키니 플러스 백육십오 센티미터 이도현 선수 단상 앞으로. 네, 삼 위입니다. 위켄짐의 이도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임정민 선수 단상 앞으로. 이 위입니다. 위켄짐의 임정민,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서은설 선수. 네, 일 위입니다. 월드헬스의 서은설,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남자 스포츠 마이너스 백칠십일 센티미터 시상에는 김포시 보디빌딩협회 홍지의 고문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